이제 출퇴근 시간이 좀 자유로운 편이잖아요. 엄마가 시키고 저는 그동안 이제 제 볼일을 좀 보고, 네?
어떤 볼일을?
그 볼일을 보고 <laughs> 5시 45분쯤 딱 나가서 합니다.
퇴근이 이르시네요?
출근 전까지 집안일을 좀 하고 쓰레기 버리고 네, 설거지 귀찮고 거짓말이라고 했거든요.
진짜요?
똑같은 맞벌이인데 너무 불공평하다. 정말 많이 써요.
네.
맨날 시켜요.
말하는
소중한글.
소중한글 유일한 아빠 두 분이시죠?
순이 아빠도 계시긴 한데.
아, 순이 아빠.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여기 와주세요, 위원님은.
아, 여기군요. 아, 네. 제가 처음이라서 아직. 엄마의 세계 애청자였고요. 네. 소중한글에서 개발 열심히 하고 있는 개발자 김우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좀 반대로 나오기 싫었는데.
아니라는 소문이 있었는데.
기뻐서 눈물을 흘리셨잖아요.
아, 예. 12세 딸을 키우고 있는 소중한글에서 개발자 이상호입니다.
네. 두 분 공통점이 되게 많아요. 일단 개발, 네, 딸바보 아빠 개발하시고 트윗하시고.
딸 바보 아빠?
제가 따라가기 아직 멀었죠.
근데 좀 다른 점이 있더라고요. 외벌이를 하고 계시고 맞벌이 하고 계시고.
네.
그래서 오늘 맞벌이 하는 아빠와 외벌이 하는 아빠의 일상이 어떻게 다를까, 장단점은 뭐가 있을까, 그런 것들 이야기 나눠보려고요.
음. 음. 궁금한데요?
네, 좀 긴장돼요, 제가.
네. 왜요?
왜요? 맞벌이잖아요.
네.
남편이 애청자인데
남편과
아, 아,
이제 보시고 아, 내가 좀 더 노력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지 아니면은
아. 나 너무 많이 하고
<laughs>
아, 이제 내려놔도 되겠구나.
내가 네, 나 정도면 훌륭하네 이렇게 할지.
아, 말씀 잘하셔야 되겠네요.
네. 네, 오늘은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최대한 솔직하게,
음, 음,
네.
네, 있는 그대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음.
네.
그러면 아람님이 또 궁금해 하시니까 하루 일과를 공개를 해주실까요?
네, 저는 이제 우리는 이제 출퇴근 시간이 좀 자유로운 편이잖아요.
그쵸.
근데 와이프 직장은 그렇진 않아서 아침에 이제 저희 일과는 일어나서
네. 몇 시에 일어나세요?
7시 반? 7시 반쯤 일어나가지고 바로 애기 깨워가지고 이제 준비를 엄마가 시키고 저는 그동안 이제 제 볼일을 좀 보고, 네?
어떤 볼일을?
그 볼일을 보고
<laughs>
아이가 이제 준비되면은 간단하게 뭐 빵이나 과일 같은 거 조금 먹고 이제 다 같이 나와요.
다 같이 나오고.
네, 그래서 차 운전을 이제 제가 해가지고 와이프 직장에 이제 내려주고, 그다음에 이제 아이는 어린이집에, 다음에 이제 저는 회사로 출근을 하는데 그 9시 반 전에는 왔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퇴근할 때도 거꾸로 합니다. 제가 한 여기서 한 45분쯤?
5시 45분.
그리고 5시 45분쯤 딱 나가서 네, 같이 일하신 분들한테 얘기하는 게 6시 신데렐라다.
퇴근이 이르시네요? 네.
5시 45분쯤 이제 내려가서 이제 와이프 태우고 그다음에 이제 어린이집으로 가서 아이 하원시켜서 이제 집으로 이렇게 하는 과정을 하고 있고요.
네. 어.
아이를 뭐 이렇게 옷을 이제 갈아입히거나 뭐 씻기거나 하는 것들은 보통 와이프가
네.
음.
전담을 하고 저는 가자마자 일단 저녁을 준비를 해요.
어. 음식을 직접 하시나요?
근데 이제 제가 요리를 할 때도 있는데 또 저희 장모님께서
음.
아,
항상 또 음식을 많이 해주시거든요.
아,
장모님 사랑합니다. <laughs> 그렇게 이제 하면 한 거의 한 7시 반, 8시 뭐 거의 그 정도 돼요.
7시 반.
다 치우고 나면은.
네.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제가 보통 많이 놀아주고 와이프가 이제 뭐 빨래하고 설거지하고 씻기는 것까지 사실은 다 하는데 최근에 이상하게도 딸이 저랑 씻고 싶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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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빠가 출연하게 된다는 걸 알고 있었나요?
네. 말한 적이 없는데 갑자기 원래 갓난 아기 때는 제가 씻겼거든요.
어.
이제 어느 정도 크고 나서부터는 엄마랑 씻을래 아빠랑 안 씻어 하고서는 엄마랑 항상 씻었는데 최근에는 아빠랑 씻는 게 재밌다 그래가지고 지난주부터 이제 아빠랑 씻고 있어요. 저랑.
그리고 이거 방송 촬영 끝나고 나면 또 엄마랑 씻는 거 아니죠?
응. <laughs>
재밌다고 말해서 끝난 거예요.
바뀌지 않아요?
네, 안 바뀝니다.
요즘엔 그렇게 해서 이제 나오면 그때부터도 또 한두 시간 또 놀아줘야 돼요. 그때부터 같이 엄마랑 아빠랑 다 같이 막 축구하고 <laughs> 막 블럭놀이하고 놀다가 네, 한 10시, 11시에 잠드는 것 같아요. 재우는 거는 엄마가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엄마가 다 하고 있어요.
그때부터는 자유시간.
네, 그때부터 저는 이제 자유시간. 근데 그때 되면 근데 요즘에 거의 피곤해가지고
네.
아, 맞아.
저도 그냥 막 침대에 거의 막
같이 잠들죠.
네.
쓰러져요. 네.
아름님 어때요? 남편분이 보시면 어떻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
아, 아.
<laughs> 왜요? 무슨 반응이죠?
비슷한 면이 좀 있긴 한데 좀
어,
음, 음,
다른 게 있다면 저희도 어린이집에 셋이 같이 나간 후에 남편이 이제 출근하고 저는 이제 집으로 와서 일을 하고 아이가 4시 반이면은 이제 하원을 해야 돼서 그때부터는 이제 다 제가 거의 케어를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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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데려와서 놀아주고 밥하는 것도 거의 제가 하고 남편은 이제 거의 집안일, 저는 아이만 케어해요.
음,
아이 케어와 식사 준비.
네, 식사 준비. 그래서 <laughs> 너무 힘들어서 남편한테 제발 나 집안일 좀 하게 해달라고.
음, 음,
어떤 게 힘들어서? 아이 케어가?
아이를 계속 케어를 해야 하는 게 너무 힘들어서
아, 네.
맞아, 맞아. 음,
진짜 몸으로 하는 것도 제가 다 하고 미술이나 뭐 책 읽어주는 거,
어,
음,
네.
만들어주는 것도 다 제가 하고
음, 음,
음, 음, 음.
씻는 거는 저희 집이 그 다 같이 씻어요.
음.
<laughs> 상상을 했잖아요. 어느 나라에서 그런 데가 있긴 하더라고요.
어느 나라?
네. 언제까지 될지는 모르겠는데, 네.
음.
아이가 초등학교 가면서 이제 외벌이로 됐는데 이제 일어나서 아내는 이제 저희 아침 준비하고 아침에도 밥을 지어요.
오.
<laughs> 그래서 그동안 저는 이제 윤서 깨우고 같이 이제 침구를 좀 정리 좀 하고 갈 준비를 좀 하고.
음, 음.
볼일을 보시진 않네요.
아, 저는 보내놓고 <laughs> 이렇게 하고 나니까 아내가 이제 차 타는 데까지 데려다주고 그 데려가는 타이밍에 저는 이제 출근 전까지 집안일을 좀 하고 쓰레기 버리고, 네, 설거지하고
어, 진짜요?
아,
<laughs> 네, 네, 설거지하고 또 집사람 보고 거짓말이라고 할 것 같은데.
오.
<laughs> 네, 뭐 어쨌든 집안일하고 청소 좀 하고 이제 저는 그렇게 하고 이제 출근하고요.
네.
대신 이제 퇴근해서 오면은 저녁 먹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이제 제가 또 집 정리하고 나서 설거지랑 나머지 정리하고 나서 그 다음부터 이제 잘 때까지 저랑 쭉 놀다가 자요.
와. 저녁 설거지 이런 거는 아내분이 하시고?
아, 제가.
그 다음에 이제 놀아주는 것도 사모님이 해주시고?
네, 이제 설거지 끝나는 거와 동시에 이제 네, 계속 제가 쭉.
어.
우리님이 지금 안절부절
아,
아니, 원래부터 알고 있긴 했어요.
근데 대단하시네요.
음,
진짜.
네.
음,
집안일도 생각보다 되게 많이 하시고,
네.
그러게요.
아이들 놀아주는 것도 네, 되게 많은 시간을 또 할애하시고, 정말 좋은 아빠시네요.
음, 음, 음,
<laughs>
근데 외벌이면서 더 편한 거는 이제 뭐 학교에서 학부모들한테 보는 문서라든가 알림 같은 거 있잖아요.
음.
그런 거에 대해서는 저 일정 신경 안 쓰고요.
음.
맞아요.
아,
네, 네.
그런 게 되게 많거든요.
어, 어.
그리고 초등학교 가면은 이제 녹색 번역회가 있어요.
아, 이거, 예,
아, 그쵸, 이거
교통정리하는 거 보통
예, 예.
네.
1년에 저희는 두 명이니까 8번 정도가 있었는데 그거를 다 이제 엄마가 가게 됐던 거죠.
음.
그래서 내가 어느 날
음,
음,
갑자기 똑같은 맞벌이인데 너무 불공평하다.
음,
음.
오전 반반차를 써서 녹색 쓰고 가라. 그래서 한 두 번 정도 선 적이 있고,
음,
어,
그리고 또 학기 초에 보면 학부모 총회 이런 걸 하잖아요. 그거 다 예전에는 이제 오프라인으로 참석을 했고 지금은
네.
음,
이제 줌으로 하는데 그것도 당연히 이제 엄마가 항상 들어갔는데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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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 되겠다. 이제 그것도 같이 참석을 해라 해가지고 저는 이번에 학부모 총회 때는 다 남편이 들어가서 오.
어,
그래서 아직까지 우리 아이들의 담임 선생님 얼굴을 제가 모릅니다.
아, 그리고 가장 큰 거는 이제 아이 아팠을 때는 집사람이 병원 예약도 다 하고 뭐 이런 걸 다 해주니까 아, 좀 많이 편하더라고요.
음. 그럴 때 맞벌이라서 되게 힘들거든요. 이걸 이제 번갈아 가면서 이제 휴가를 써야 되고, 그게 이제 항상 좀 힘들었어요.
또 맞벌이 때 그게 되게 스트레스가 컸는데 그때 아이가 폐렴으로 입원해 있었어요.
아,
둘이 번갈아가면서 휴가를 다 쓴 거예요.
아,
음.
그러다가 이제 서로 이제 남아있는 게 없죠. 이제 더 이상 쓴다면 눈치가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회사에서.
음, 음,
아, 진짜 그때 다행히 딱 맞춰서 이제 퇴원을 했는데, 아, 제일 힘들고 가장 이게 고민이 되는 문제.
갑작스럽게 아이가 아프거나 할 때.
맞아요.
음, 음.
그런 면에 있어서 또 우리 회사는 휴가 사용이 좀 자유롭고 주는 사람 없고
음,
음.
그런 부분에 대한 이해도가 높잖아요.
네.
네,
어,
음,
맞아요.
오늘 인사팀장님이신 줄 알았어요.
그 집사람이 이제 일했을 때에 비해 심적인 여유가 많이 생기다 보니까 좀 신경질적인 거나 이런 게 확 줄었고, 그리고 네.
그거 되게 중요해요.
맞아.
음,
그리고 저도 어쨌든 집사람이 많은 걸 해주다 보니까 신경 쓰이게 같이 줄으니까 이게 서로 여유로워지더라고요.
네. 어, 어,
네, 그래서 맞벌이 때는 서로의 그 눈치나 신경, 그날 기분 어떤 이런 걸 되게 눈치 많이 봤던 것 같고, 그런 거에 대해서 아이도 약간 불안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커서 얘기를 좀 하더라고요.
음, 음.
엄마 아빠
어,
어,
무서워, 엄마가
진짜요?
어, 어,
무서웠다라고 얘기하고.
오, 어,
네, 근데 지금은 네, 아이가 뭐 지금 엄마 아빠가 너무 좋아, 제일 좋아 이런 얘기 들을 때, 네,
어,
음.
그래도 외벌이로 하길 잘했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
어,
저희도 아무래도 일이 너무 힘들다 보면은 집안에서 그게 아무래도 좀 나가는 것 같아요.
음, 음,
좀 신경질적인 부분들이. 네.
맞아요.
단점은 예, 뭐 이거죠. <laughs> 두 번째는 이제 개인적인 걱정인데 이제 아내 경력 단절. 네, 다시 사회로 나가는 게 이제 좀 쉽지는 않을 거라, 네, 그런 게 좀 마음이 걸려요.
아, 네.
음.
음,
음,
정서적 안정이 되게 중요한
음,
음, 음,
시기인데 그때 이제 외벌이를 선택함으로써 아이한테 정서적 안정을 준다면은 굉장히 좋은 선택이 아닐까.
음.
네.
각자에게는 그 일을 하면서 그 자기 뭐 개발도 되고 직장에 가면 또 직장 동료들도 있고 하면서 거기서 또 어떤 육아나 가사의 스트레스를 또 풀 수 있으니까 네, 그런 점에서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돈을 더 버는 거라는 장점도 물론 있지만 또 그만큼 더 추가적으로 나가는 비용도 많이 있을 거라 생각되거든요.
음, 음, 음,
제가 맞벌이도 해봤고 외벌이도 해봤잖아요.
어, 네.
음,
사실 맞벌이를 하면서 들어오는 인컴은 많아도 말씀하신 대로 정말 많이 써요.
음, 음, 음,
네네네.
맨날 시켜요.
<laughs>
식비가 이제 외식이나 막 거의 이제 사용을
네.
음,
하다 보니까는 비용이 장난이 아니고 그동안에는 엄마가 집에서 해줬던 공부
음, 네.
음,
같은 거를 이제 다 외주로 돌렸거든요.
<laughs> 왜죠?
음, 음, 음.
네.
단점은 아무래도 이제 아이 케어를 못 해준다는 점. 아까 제가 이제 9시에서 6시 그게 저는 제일 마음이 걸리거든요.
음, 음,
사실 체력적으로도 많이 힘들어하고 부모랑 많이 더 시간들을 보내야 좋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들이 항상 좀 제한적이고 저녁에 만나서는 막 저도 막 엄청 피곤하니까 잘 못 놀아주고.
음, 음,
근데 그렇잖아요. 많은 시간을 같이 있는다고 그 시간을 온전히 다 같이 케어해 주는 건 아니니까 짧게 있더라도 정말 엑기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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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같이 잘 성실하게 최선을 다해서 해주면은 아이도 충분히 엄마 아빠의 사랑을 느끼고 잘 자랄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솔루션인가요?
그 맞벌이와 외벌이의 장단점이 다 다른 것 같고 각자의 그 가정 환경에 맞춰서 어떤 라이프 스타일을 지향하는지에 따라서 슬기로운 선택들을 하셨으면 좋겠네요.
음, 음, 음,
네.
네. <laughs> 그러면 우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네.
음.
만나요.